코스모스. 칼 세이건 지음. 밤하늘의 등뼈. 그들은 하늘에 난 둥그런 구멍에 이르렀다. 불처럼 빛이 나는 까마귀가 이것은 별이라고 말했다. 에스키모의 창조신화. 나는 페르시아의 왕이 되느니 차라리 인가율 하나를 터득하는 쪽을 택하겠소이다. 아브데라의 데모크리토스. 그러나 사모스의 아리스타르코스가 책을 한 권 집필했는데 그 책의 가설에 따르면 우주가 현재 알려진 것보다 수배가 더 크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그가 택한 전제는 별들과 태양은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으며 지구가 태양을 중심에 두고 그 주위를 원으로 그리면서 회전한다는 것이다. 또한 그의 가정에 따르면 항성들이 박혀있는 천구의 중심도 태양 부근에 있으며 항성들의 천구가 아주 크기 때문에 중심에 대한 그 천구 표면까지의 거리와 지구에서 항성까지의 거리가 서로 비슷하다고 한다. 아르키메데스, 모래를 헤아리는 사람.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성의 개념을 자세히 살펴보면 거기에서 다음과 같은 측면을 발견하게 된다. 감추어진, 동떨어진, 미지의 원인으로 인한 현상에 접하게 될 때 사람들은 신이라는 단어를 흔히 사용한다. 기존 원인의 자연적 근원인 이치의 샘이 손에 잡히기를 거부할 때 사람들은 이 신이라는 용어에 자주 기대게 된다. 원인에 이르는 실마리를 놓치자마자 또는 사고의 흐름을 더 이상 쫓아가지 못하게 될 때 우리는 그 원인을 번번이 신의 탓으로 돌려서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때까지 해오던 원인 탐구의 노력을 중단하고는 한다. 그러므로 어떠한 현상의 결과를 신의 탓으로 돌리기만 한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의 무지를 신으로 대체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다고 하겠는가? 이제 신은 인간이 경외심 가득한 마음으로 듣는데 익숙해져 버린 하나의 공허한 소리일 뿐이다. 폴 하인리히 디트리히 홀바르 남작. 자연계. 1770년. 나는 어릴 적에 뉴욕시 브루클린 벤손허스트 구역에서 살았다. 나는 우리 동네를 구석구석 잘 알고 있었다. 아파트, 비둘기집 상자, 뒷마당, 현관 앞 계단, 공터 느릅나무, 장식용 난간, 석탄 활송관 등이 하나하나 기억난다. 그리고 중국식 핸드볼을 하기에는 루스틸 외 극장 건물의 벽돌로 된 외벽 이상 가는 것이 없었다.
브루노와 디노, 로널드와 하비, 샌디, 버니, 데니, 제키, 마이라. 누가 어디에 사는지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우리 동네에서 몇 블록 넘어 자동차들이 시끄럽게 질주하고 그 위로는 고가철도가 지나가는 86번가의 북쪽으로는 가본 적이 없었다. 그 지역은 내게 미지의 신비로 남아있었다. 그곳은 화성과 같은 곳이었고 나는 그곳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일찍 잠자리에 드는 사람이라도 겨울에는 별을 가끔 볼 수 있다. 나도 멀리서 반짝이는 별들을 올려다보곤 했었다. 그럴 때마다 그것들이 도대체 무엇인지 무척 궁금해져서 나보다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나 어른들에게 물어보았다. 하지만 그들은 하늘의 불빛이지 꼬마야 라고 대답해 줄 뿐이었다. 하늘에서 반짝이는 빛, 그 정도는 나도 아는 이야기였다. 하지만 그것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떠돌아다니는 작은 등? 무슨 이유로 떠돌지? 나는 별들이 불쌍해 보이기까지 했다. 내 주변 사람들의 무관심 때문에 그들이 가진 독특함이 완전히 잊혀지고 아주 평범한 것으로 취급받는 별들의 신세가 불쌍해 보였던 것이다. 나는 좀 더 깊이 있는 답을 듣고 싶었다. 나이가 어느 정도 들자 부모님은 내게 처음으로 도서관 카드를 건네주셨다. 그 도서관은 85번가에 있었던 것 같다. 아, 그곳은 정녕 새로운 세계였다. 난 곧장 사서들에게 달려가서 스타들에 대한 책을 꺼내달라고 했다. 그녀는 클라크 게이블, 진 할로와 같은 남녀의 사진이 담긴 그림책을 가져왔다. 나는 그런 책이 아니라고 했다. 나는 그녀가 왜 그 책들을 가지고 왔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자 그녀는 웃음을 짓고 다른 책을 하나 찾아다 주었다. 내가 원하던 바로 그 책을 말이다. 내가 원하던 깊이 있는 답을 찾을 때까지 나는 숨을 죽이며 그 책을 읽어내렸다. 그 책에는 깜짝 놀랄 만한 내용들이 많았다. 그 책은 참으로 장대한 세상에 관한 이야기들로 가득했다. 그 책에 따르면 별이 태양이란다. 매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작게 보일 뿐이라는 것이었다. 우리의 태양도 수많은 별들 중 하나이고 별과 다른 것은 그저 우리와 가깝다는 사실밖에 없다는 것이었다. 태양도 아주 멀리 가져다 놓으면 반짝이는 빛의 점으로 보인다. 얼마나 멀리 가져가야 할까? 그때 나한테는 각도라는 개념이 없었다. 빛의 세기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법칙도 몰랐다. 별까지의 거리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별들이 정말로 태양과 같은 존재라면 그들이 꽤나 멀리 떨어져 있는 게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분명히 85번가보다 멀었다. 맨해튼보다 멀고 아마 뉴저지보다 더 멀 것 같았다. 우주는 내가 상상하던 그 어느 것보다 훨씬 더 컸다.
그 다음 나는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다. 브루클린을 포함한 지구가 하나의 행성이며 태양의 주위를 돈다는 것이었다. 태양계에는 다른 행성들도 있었다. 그들도 태양 주위를 돈다고 했다. 어떤 것은 가까이서 또 어떤 것은 멀리서. 하지만 행성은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지 않고 단지 태양의 빛을 반사할 뿐이라는 것이었다. 만일 우리가 태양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었다면 지구와 행성들은 아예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그들은 눈부신 태양의 광채 속에 완전히 파묻힌 채 태양 광선을 반사하는 희미한 점일 뿐이다. 좋아. 그렇다면 다른 별들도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행성들을 거닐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러한 행성들 중 몇몇에는 생명이 살고 있지 않을까? 살지 말라는 법이 어디, 어디 있겠어? 그 생물은 물론 브루클린의 우리와는 다르겠지만 말이다. 그때부터 나는 천문학자가 되기로 결심했다. 별과 행성들에 대해 공부하고 가능하다면 그곳을 방문해보겠다고 결심했다. 이런 엉뚱한 꿈을 격려해주신 부모님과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내게 아주 큰 행운이었다. 그리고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세상을 실제로 탐험하고 우주를 심층 탐사할 수 있는 시대에 살 수 있게 된 것도 내게는 엄청난 행운이었다. 만일 내가 더 앞선 시대에 태어났다면 나의 의지가 아무리 강했더라도 나는 별이나 행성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을 것이다. 또 다른 태양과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사실도 몰랐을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조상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자연을 100만 년 동안이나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탐구한 결과인 것이다. 또 그들이 대담한 생각으로 대자연 속에서 찾아낸 중대한 비밀 중 하나인 것이다. 별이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은 아기의 웃음만큼이나 자연스러운 것이다. 인류는 끊임없이 같은 질문을 반복하면서 살아왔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시대의 아주 특별한 점은 이 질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그럴듯한 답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다. 책과 도서관은 이러한 질문의 답이 무엇인지 밝혀주는 수단이다. 생물학에서는 반복설이라는 것이 있다. 이 가설은 모든 상황에서 100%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생물의 발생 과정에 관해서는 비교적 잘 들어맞는다. 반복설의 핵심 내용은 개체 하나의 발생 과정이 해당 종이 겪어온 진화의 전 과정을 되풀이한다는 것이다. 나는 개개인의 지적 성숙 과정에서도 반복설이 성립한다고 믿는다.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조상들이 해온 사고의 과정들을 되풀이하면서 하나의 개인으로 성장해간다. 과학 이전의 세상, 도서관이 없었던 시대를 생각해보자. 수십만 년 전에도 인류는 현재 우리만큼이나 영리했고 지금처럼 호기심이 많았으며 오늘날과 같이 사회적 노동과 성적 관계에 연연하며 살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때는 인류사의 유명한 실험들이 수행되기 전이었고 뭐 대단한 발명들이 이루어지지도 않은 상태였다. 이를테면 호모 속 유년 시절, 즉 불이 처음 발견되던 때를 상상해보자. 당시 사람들의 생활상은 어땠을까? 우리의 조상들은 별을 과연 무엇이라 여겼을까? 가끔 나는 다음과 같은 상상을 한다. 누군가가 그 시대에도 틀림없이 살고 있었을 것이라고. 이제 나의, 아니 그가 걸어온 상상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자.